안녕하세요. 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 저는 배우 이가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시즌1을 일단 열심히 달렸습니다. 저는. <laughs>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 안에서 열심히 했고요. 항상 끝은 아쉬움이라는 말이랑 같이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항상 뭔가 마무리가 됐을 때는 늘 아쉬움이 남는 것 같은데 이번 작품에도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또 시즌2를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되어서 시즌1에서 다 못 보여드린 부분들 시즌2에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임성한 작가님께서 압구정 백야 오디션으로 처음 뵙게 됐어요. 그게 벌써 한 7년 전쯤 일인데 그때 오디션을 계기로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작가님이 계속 잊지 않고 기억을 해주셔서 이번 작품에 이렇게 너무나 <laughs> 영광스럽고 큰 역할을 또 기회를 주셨습니다. 네, 일단 역할이 뭔지는 몰랐어요. 그냥 혜령이야 라고만 말씀을 하셨어요. 너의 역할의 이름은, 극중 이름은 부혜령이다 라고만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대본을 딱 받았는데 진짜 너무 큰 역할이어서 처음에 많이 놀랐죠. <laughs> 이렇게 또 큰 역할을 기회를 주실지 정말 몰랐어요. 왜냐면 제가 많이 그동안 준비를 열심히 해왔긴 했지만 이 정도로 큰 역할을 맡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항상 들고 있고 작가님이 다시 또 한 번 큰 기회를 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는. 이 작품은 연령대별로 각 30대, 40대, 50대 이제 부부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라서 누가 이렇게 주인공이다라고 하는 작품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30대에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부부들의 가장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이제 표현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작가님께서 워낙 이제 인물에 대해서 입체적으로 글을 써주셔서 그런 부분들이 연기를 함에 있어서 <laughs> 잘 표현이 되고 최대한 작가님이 써주신 만큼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처음으로 이렇게 큰 역할을 맡게 됐는데 선생님들이랑 선배님들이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셔서 현장에서 저는 항상 진짜 배우는 자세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남편으로 성훈 씨랑 제가 같이 호흡을 하게 돼서 너무 진짜 다행이다. <laughs> 안심된다. 그러니까 처음엔 딱 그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현장에서도 너무 배려를 잘 해주시고 제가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이렇게 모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진짜 많이 배려해 주시더라고요. 그 부분이 항상 고맙고 앞으로 시즌2도 잘 부탁해요, 성훈 씨. <laughs> 저는 진짜 이게 보통 요즘에 이렇게 선생님들, 선배님들이랑 작품을 하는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대부분 이제 연령대가 비슷하거나 또래들이랑 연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일단 저는 선생님, 선배님들이 계셔서 너무 일단 심적으로 좋아요. 어려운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그분들이랑 같이 연기를 하게 돼서 제가 기대고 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마음적으로 너무 있는 것 같아서 좋고, 일단 이제 여자 3인방 라디오국에서 PD님, 이제 작가님, 저는 DJ 역으로 하는데, 처음에 이제 캐스팅이 되고 나서 이제 선배님들이 누군지 몰랐을 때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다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선배님들이 아니라 많이 선배님들이시잖아요. 되게 긴장됐는데 현장에서 선배님들이 오시자마자 너무 잘 챙겨주시고 진짜 아, 그냥 부혜령처럼 해 라고 너무 많이 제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배려도 해주시고, 솔직히 NG가 많이 나고 여러 번 잘 나올 때까지 <laughs> 찍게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대사도 너무 계속 잘 맞춰주시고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부혜령이 좀 자기의 할 말만 하고 자기의 표현에 거침이 없고 하는 부분들은 저랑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되게 잘 맞고, 하나 좀 안 맞는 거? 밥 안 해주는 거? <laughs> 남편 추우면 내쫓는 거? <laughs> 그런 거 말고는 대부분 제가 부혜령이랑 가까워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한 8, 90%는 맞는 것 같아요. 그치만 전 나쁘지 않답니다. <laughs> 부혜령도 본인만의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부혜령만의 이유가 있어서 그런 행동들을 했을 것이며, 그도 아내 부혜령도 마음속에서는 표현하지 않지만 남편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것들이 좀 더 제가 표현을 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많이 작가님이 써준 그것만큼의 역할을 좀 해내지 못해서 살짝 그런 아쉬움들이 있는데, 어쨌든 부혜령도 사랑이 있답니다. 나쁘지만은 않아요. <laughs> 작가님 작품을 흔히들 막장 드라마라고 하는데, 막장이라는 기준, 이게 막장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보다 항상 선생님이 쓰시는 작품에는 선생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정말 진짜 깊이 이렇게 그냥 내용만 이렇게 그냥 드라마만 보다 보면은 아, 어떻게 이런 일이 다 바람피고 막장이야 라고 하지만 정말 그 깊이 들어가다 보면 인간으로서의 내면을 볼 수 있는 부분들, 대사들 하나하나의 그런 것들이 다 녹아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래서 이랬지, 사람들이 맞아 이런 성향을 갖고 있었어, 인간이라면 이래, 예를 들면 권성징악, 인과응보, 이런 정말 얘기하고자 하시는 부분들이 분명히 포인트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잘 찾아서 보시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작품을 시작하고 저희가 지금 원 촬영이 얼마 전에 끝났는데 바로 거의 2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품 하는 동안에는 어느 배우들 다 그렇겠지만 외부 활동을 할 시간이 솔직히 안 됐거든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서 누구 알아본다거나 솔직히 카페 왔는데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연탄을 안 해서 그럴까요? <laughs> 전혀 불편함이 없답니다. <laughs> 매우 편하고 일단 그냥 바뀐 점은 그냥 외부적으로는 솔직히 아직 잘 모르겠고 그냥 제 스스로가 뭔가 일을 하고 있어서 너무 항상 행복해요. 부담감이 물론 있지만 그런 게 좀 바뀐 것 같아요. 작가님의 특징이 정말 알 수 없는 오늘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내일의 예상을 깨버리는 반전이 저희 드라마의 포인트 같거든요. 시즌2도 어떻게 될지 배우들도 몰라요. 여러분도 아마 예상하지 못하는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어떻게 이런 일이? 라는 걸 항상 궁금해하시면서 보면은 계속 계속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까지만요. 연탄 메이커 부혜령 많이 <laughs> 관심과 사랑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혜령이도 착한 아이예요. 사랑을 조금만 더 주세요. 시즌2에서 또 다양한 부혜령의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